네, 먼저 이제 첫 번째로 진행되는 이 뇌교육 포럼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한국 명상에 대한 우수성을 알리는 것을 준비를 했는데요. 또 한국 명상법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뇌교육 포럼에서는 명상에 대한 우수성의 주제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. 특히 이제 제가 준비한 어, 자료는 한국의 명상의 우수성을 중심으로 좀 가지고 왔고요. 그게 이제 또 어떤 효과가 있고 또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바꾸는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준비해 왔습니다. 예, 우선 이제 한국 명상 수련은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의 정신과 상당히 관계가 있고요. 그리고 음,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이라는 것을 동시에 한꺼번에 바라보고 훈련하는 게 다른 명상 수련과 많이 다른 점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 음, 이 한국의 명상 수련법은 나에서 그치질 않습니다. 그래서 내가 좋아지면 다른 사람도 좋아지게 만든다는 홍익의 정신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건강이 좋아지신 분들이 자기로 끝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성장을 한다는 것이 큰 차이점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 한민족에는 사실 수행이라는 문화가 있었어요. 그래서 삶이 곧 명상이고 명상이 삶이다, 이런 게 있었죠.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마음을 쓰는지, 음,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이 똑같은 행동이라도 어떤 마음과 정성을 쏟고 있는지에 따라서 뇌의 에너지는 많이 다, 달라집니다. 그래서 한국 명상의 특이점이라고 하면 생활과 아주 밀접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뇌에게 많이 물어봅니다. 일을 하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바쁘고 또 정신이 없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때 잠시 한 일 분씩이라도 시간을 두고 체력 단련을 하든가 아니면 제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뇌에게 스스로 물어보는 연습들을 하거든요. 뇌가 가지고 있는 그 뇌는 이미 모든 답을 알고 있다. 이게 이제 한민족의 명상의 기본 바탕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스스로 답을 찾는 연습이 아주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천십팔 뇌교육 국제포럼 화이팅!